안녕하세요 여러분, 샤로니입니다. 오늘은 백팔 회차 도전균열하는 날이죠. 오늘의 주인공은 악몽의 유산 세트를 착용한 선조의 망치 야만용사입니다. 자, 오늘 한번 보자면요. 음, 입장과 동시에 일 번 전장의 함성 후아! 를 써줄 겁니다. 그 후에 이제 이 번 전투 경로를 눌러줍니다.
분노가 더 필요해.
그리고 삼 번 고통감내와 사 번 광전사의 진노는 이제 저는 쿨이 돌아올 때마다 콕콕 눌러줄 예정입니다.
시간이 더 필요해.
음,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클릭, 맹렬한 돌진으로 이동, 푹, 푹, 푹 그렇게 이동해 줄 거고요. 마우스 왼쪽 클릭, 선조의 망치 팡팡팡 적을 공격할 예정입니다. 한번 진행을 해보면서 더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Let's go go! 대균열 일 층입니다. 오늘의 난이도는 사십오 단이에요. 어, 저는 들어오자마자 함, 함성을 한번 쏴줬고요. 네, 이동 스킬 이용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 너무 익숙한 그런 캐릭터의 약간 그런 세팅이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까다롭다라는 생각은 전혀 들지 않고 있어요.
힘들겠어.
근데 오늘 저 애완, 애완견, 애, 애완용 친구가 엄청 귀여워요. <laughs> 빙하 거인을 조그맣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laughs>
아직 안 되겠군.
자, 할아버지 변신했고 노랑이를 만났어요. 파랑이 연이어 만났습니다. 정에 은근 쏠쏠이 많네요.
안 되겠군.
구슬을 흘리지 맙시다. 음, 보호막, 폭군 친구들 파랑이에요. 만났고 생각보다 이 친구들, 어, 잘 죽습니다. 딜이 확실히 잘 들어가요. 사십오 단이라 그런지 뭐 크게 어려, 아직까지는 어려움을 잘 모르겠어요. 이제 길이 어딘가 잘 찾아야 되는데 파랑이 치고 섬뜩한 전사 잡았습니다.
어, 저 길이 어디야? 대균열 이 층입니다. 아까 그 맵에서는 저만 길을 잘 못 찾은 거겠죠? <laughs> 노랑이 잡고 갈게요.
불가능해.
도관입니다. 지직 지직! 아, 지직! 아, 이럴 때 정예를 좀 한 두 무리 정도 만나줘야 이제 좀 게이지를 쫙 한번 미는 건데 지금, 어, 그렇게 곳곳에 있다가 지금 안 보여요, 눈에.
아직 안 되겠.
아이, 참. 자, 아유, 도관 끝났는데 <laughs> 만났어요. 정예를 만났고, 게이지도 현재 보시면 뭐 부족하지 않게 제가 앞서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힘들겠어.
우리 다음 스테이지로 대균열 삼 층입니다. 음, 정예가 어디 갔지? 어, 저기 있나봐요. 노랑입니다. 부조화해라, 일라. 사실은 뭐 그렇게 어려움 없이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뭐 사실은 도균이 가끔 그런 거 나오잖아요. 막 이상한 템으로 막 약간 그 누구도 이렇게 쓰지 않을 것 같은 조합으로 깨라 약간 이런 적이 많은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음, 어, 일 분 떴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아주 노멀한, 어, 왕 떴습니다. 그 야만용사 친구라서, 어, 뭐 그렇게 쉽, 그렇게 막, 막 그런 기분은 아닙니다. 예! 요! 역시 눈동자 반지 밟으니까 한 큐에 그냥 가네요. 자, 여러분 백팔 회차 도전균열 샤로니는 사 분 이십이 초 만에 완료했습니다. 예! 어, 오늘 같은 경우에는 뭐 이상한 세팅이 전혀 아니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선조의 망치, 야만용사 이 친구가 워낙 익숙하고, 어, 그런 친숙한 친구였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깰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오늘 백팔 회차 도전균열 완료하시고 보상도 받으세요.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여러분 안녕.